학교는 안전한 집이다. 너무나 당연한 이 한마디로 시작하는 조례 참견의 서희정 아나운서입니다. 언론에서 보도되는 몰카 범죄는 갈수록 지능적이고 치밀해지고 있는데요. 이런 시대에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 공포된 조례를 개정하신 제구 대 부산광역시의회 교육위원회 신정철 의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안녕하세요. 교육위원회 신정철 위원장입니다.
네, 의원님이 개정하신 조례가 어떤 조례인가요?
부산광역시 교육청 화장실 불법 촬영 예방조례 일부 개정 조례입니다.
딸을 자녀로 두고 있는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어떤 부분을 염두에 두고 또 개정을 하신 거죠?
예, 불법 촬영은 이 차 피해까지 이어지는 범죄로 많은 학생과 교사, 학부모 불안감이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내용면에서도 화장실만 대상으로 하고 있고 불법 촬영 예방을 점검하거나 불법 촬영 가능성이 있는 모든 공간으로 대상을 해서 환경을 개선하도록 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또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이번 조례 개정으로 불법 촬영 금지를 대상이 현재 화장실로만 한정되어 있는 것을 화장실과 탈의실, 샤워실 등 불법 촬영 가능성이 있는 모든 장소로 다 확대를 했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내용은 학교 화장실 대변기 옆에 칸막이 상하부에 안심 스크린을 설치하도록 하였습니다.
어, 안심 스크린, 이제 불법 촬영은 꿈도 꾸지 마라, 이런 얘기겠네요.
예, 맞습니다. 범죄는 발생한 이후에 처벌하는 것보다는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안심 스크린은 아예 몰카가 근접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이건 진짜 디테일이 좀 살아있는 그런 조례라고 생각이 되는데 시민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아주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몰카를 막는 것뿐만 아니고 범죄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매일 의무적으로 점검할 수 있는 법을 만들면 어떨까요?
학교 화장실에 들어갈 때 학생증을 찍어서 들어갈 수 있는 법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원님, 시민들의 의견 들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예, 점검을 늘리거나 이용을 제한하는 것은 관리 인력이 추가로 필요하고 또 화장실에 가는 사람들의 그 사용자의 불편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 앞에 보초처럼 앞에 서가 있다. 그건 누가 봐도 불쾌하죠. 그래서 이걸 제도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검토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번 조례 개정으로 더 안전한 학교 문화를 만드는 하나의 방편을 마련하였고, 최소한 학교 내에서 불법 촬영은 완전히 근절되도록 계속 힘을 모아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이번 조례는 다른 유관기관과의 협업이 돋보인다, 이런 평가를 더 받고 있죠.
지난 삼월 부산경찰청 소속 경찰관 세 분이 부산시의회를 방문하여 조례 개정 필요성을 제안했고, 저와 함께 논의한 결과 개정안을 만들었습니다. 아, 불법 촬영의 범죄 수법과 장비가 날로 진화되고 있어서 부산시 교육청과 경찰청 등 적극적인 협력 체계를 구축하여서 실효성 있는 대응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특히 몰카 범죄는요, 그 범죄 자체도 진짜 나쁘지만 이 차 가해로 이어지는 정말 잔인한 범죄입니다. 오늘 의원님과 몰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도 경각심이 또 생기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부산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아이들의 안전에 관한 일은 사소한 것이라도 하나하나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 아이들이 더욱 행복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조례에 참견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